유하. 오늘 할 게임 폴가이즈 준비했습니다. 목소리에 대해 놀라지 마시고요. 감기가 좀 심하게 걸렸습니다. <laughs> 컨디션 안 좋은데 방송해도 괜찮나요? 안 하면 우리 애들 나 잡아먹을걸? 괜찮아요. 지금 이번 주 내내 이 꼴로 방송을 하고 있거든요. 시위할 리가 없다고? 무슨 소리야. 무조건 할걸? 그치, 우리 애들은 건강보다는 방송이 먼저요. 아니, 뭐라는 거야. 방송이 먼저죠 주의라서 우리 애들은. <laughs> 미리 땅 다 파놓자. 그만 따라와. 그만 따라와. 그만 따라와. 그래도 나 꽤 오래 잘 살아남고 있는 듯. 어, 어.
사랑해요.
같이 때려지자. <laughs> 아, 왜 계속 나한테 오는 거야? 아니, 지랄이야. 아! 저씨, 저 양갈래 머리 저. 크라켄 촉수를 피하고 물에 빠지지 말라고. 크라켄? 몸이 많이 안 좋냐고? 어, 모르겠어. 뭐야, 쟤 왜 빠져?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어, 잡지 마, 임마. 죽일까? <laughs> 쟤 밀고 다녀, 깡패야. <laughs> 준이, 맞나? 준이 이겨라. 아니야. <laughs> 와, 지렸다, 진짜. 너는 세레머니 할 자격 없다. 아니야, 잡지 마. 그만 잡아. 왜 나한테 그러는 거야? 여기, 여기 밤이 있다. 밤이 잡아, 나 말고. 나 말고 쟤 잡아. 오, 쉣. 아! 어이구.
내려간다.
아, 뭐야. 야, 이건 아니잖아. <laughs> 이건 아니지. 시작하자마자 옆으로 빠지는 건 너무하잖아. 아이씨. <laughs> 어이가 없네. 이겼어. <laughs> 나 우승했어. <laughs> 혼자 놀다 우승함.